오늘 말씀은 역대하 십사 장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으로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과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둔 아비야가 하나님의 은혜로 번영과 평안을 누리다가 죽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그의 아들 아사가 왕이 되었습니다. 아사에 대한 평가가 이 절에 나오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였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다라는 평가, 최고의 평가이죠. 그리고 선과 정의를 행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삼 절에서 오 절까지 설명을 하고 있는데 삼 절과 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모든 우상을 먼저 다 제거를 합니다. 거기에 보면은 오 절에 태양상도 제거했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당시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태양신을 상징하는 그 태양상까지도 다 과감하게 없앴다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들에 중심을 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미워하시는 우상들을 제거하는 일이 최우선적인 그 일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도록 했다라고 사 절 말씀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는 모습이었다는 거죠. 그때 이제 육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는 내용이 나오고 칠 절, 팔 절 말씀에는 견고한 성읍들을 건축하도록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여 주십니다. 아사가 말하는 것을 보면은 시종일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그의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고 또 번영케 하시고 그리고 군사력도 강대케 하셨다는 내용이 팔 절 말씀에 나오고 있는데 유다와 베냐민 지파에서 오십만 팔천 명의 큰 용사들, 다 큰 용사들이 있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싸움에 용감한 자와 좀 다르다는 거죠. 싸움에 용감한 자는 그냥 용감한 사람들인데 큰 용사다라는 것은 수준이 이미 검증된 전사들이 오십만 팔천 명이 있을 만큼 강대한 군사력으로 성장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평안과 형통을 누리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도 가끔은 고난이 있을 수 있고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고난과 위기가 축복의 기회로 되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바꿔주신다는 거죠. 역시 오늘 본문에도 구 절 말씀부터 보면은 구스라는 나라가 강대한 대군을 이끌고 침략을 해옵니다. 백만 명이라는 군사력, 그리고 병거가 삼백 대다. 우선 백만 명이라는 군사만 해도 두 배가 됩니다. 그리고 병거 삼백 대다라는 것은 탱크가 삼백 대가 있다는 얘기예요. 탱크 한 대만 해도 기본적으로 그 백 명과 맞먹는 그 힘이기 때문에 전력에서 몇 배가 차이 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군사력이 매우 강대하다는 거죠. 그래서 싸우면 안 된다는 겁니다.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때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 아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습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한다라고 하나님께만 매달리는 아사의 기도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십일 절 후반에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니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주목되어지는 내용입니다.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기도하기 전에는 우리의 어려움이고 우리의 문제이지만 하나님께 기도한 후에는 이제 하나님의 문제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하기 전에는 나의 대적이고 나의 위기지만 내가 하나님께 기도한 후에는 하나님과의 전쟁이 되는 거예요. 그 대적들이 하나님과 적들과의 싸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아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친히 앞서서 싸워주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유다 백성들 앞에서 치셨다라는 거예요. 앞서서 나가서 싸워주시는 장면이 나오고 십삼 절 말씀에 큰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사 절과 끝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많은 물질을 얻게 하시고 또 가축까지 얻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전쟁에 나갈 때는 근심과 걱정으로 나아가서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로 나아갔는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축복으로 승리로 바꿔주셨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인정받는 사람이 복을 누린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선하게 인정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고 또 우리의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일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우리는 위기라고 느꼈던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축복의 기회로 바꿔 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축복의 간증과 감사의 제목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대로 아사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을 바라볼 때에 저희들의 모습은 너무나도 부족하고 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며 우리의 의지가 되실 때에 능히 이 악한 세상 가운데서 승리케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들이 부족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시고 능력의 하나님이시오니 그 모든 능력이 저희의 것이 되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들로 인하여 저희들이 감사와 간증으로 풍성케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 가운데 평안을 더하여 주옵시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좋은 것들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